한서린능선 유종태. 어제는 독한 추위가 온종일 맹위를 떨쳤습니다. 대룡산을 쳐다보니 얼음을 뒤집어 쓴 채 햇빛 바다 온종일 하얗게 빛나고 있었습니다. 서슬퍼런 재판관에 막 재판에 얻어맞은 섭리역사의 산맥과 같다 생각하니 하나님 깊은 한 만물로도 저리 나타내시나 생각 듭니다. 혹독한 판결에도 역사의 산맥은 의연하고 그 산에 버티고 서 있는 섭리 사람들 또한 날선 얼음에 가슴 찌르는 아픔을 맞아가면서도 하늘 덮어 쓴 채로 뜻을 이루고야 말리라 꿈쩍 않는 거목들같이 서 있습니다. 이 겨울을 기억할 고목의 시련은 가닥가닥 뿌리로 여물어 청청한 천년 역사 끌어올리는 사연 되리니.